자, 커플 상담할 때 이제 상담의 방향을 어떻게 하는지를 좀 정리해 볼게요. 우선은 이제 커플 상담할 때는 조금 검사를 활용하는 거, 대부분 검사를 활용해서 하기를 원하세요. 그럼 이제 TCI 검사를 대략적으로 많이 하는데, TCI를 하든 MBTI를 하든 우선 이제 두 사람이 TCI에서 두 개의 차이를, 특히 기질의 차이를 먼저 조금 이해를 해주는 게 필요해요. 이렇게 이렇게 검사해서 나오는데 조금 어떠신가요? 그러면은 대부분 맞다 그래요. 그래서 보면은 자극 추구, 뭔가 서로 새로운 것을 가보거나 또 뭔가 이렇게 뭐 그냥 널려져 있는 것들에 별로 크게 의미를 두지 않거나 이런 부분에서 서로 크게 같은 좀 부분일 것 같다. 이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가 우리 뭐 하자 그러면 좋아! 이렇게 이제 같이 어디 뭐 가고 하고 이런 것들은 괜찮다는 거예요. 이건 내향성하고 상관없어요. 자극 추구라는 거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남자 쪽이 내향성이 강하다라도 자극 추구는 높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극 추구는 외부의 자극에 대해서 내가 반응하는 거고, 그래서 그럴 수 있다 그러면은 그렇다. 그리고 이제 위험 회피도 두 분 다 그렇게 높지 않으셔서 그냥 뭐 그때 가서 이렇게 하자 이런 식으로 크게 이 부분 자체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미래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고민을 하거나 이러지도 않아요. 그냥. 그런데 뭐가 이제 가장 두 분이 차이가 나냐 그러면 사실은 사회적 민감성에서 이게 여성분은 굉장히 높으시고 높은 부분이고 남성분은 가장 아래에 낮은 부분이다. 이 말은 높고 낮다라는 게 좋다 나쁘고가 아니라 이런 기질적인 측면에서 내가 다른 사람의 기분이나 감정을 알아가는 것이 되게 여자는 굉장히 아주 이렇게 결이 100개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래서 저 사람이 지금 기분이 어떻다, 저 사람 감정이 어떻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빨리 캐치한다. 빨리 캐치하고 그것을 이렇게 섬세하다. 그렇지만 반면에 남성은 그 결이 여성이 100개를 갖고 있다면 나는 한 2개만 갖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열려지지가 않아서 어머 그냥 왜 화가 나는 거야 이러는 거야. 쉽게 화를 내게 해놓고도 왜 화나는 거야 이러는 부분이에요. 이게 이제 잘 결이 2개 있는 사람 2개밖에 못 보니까 2개로만 보는 거예요. 왜 화가 나는 거지? 내가 뭐 잘못했어 이러는 거예요. 근데 여성 쪽은 결이 100개니까 이 어느 지점에서 기분 나쁜지가 딱 되는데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라 이런 이제 그 결에 이게 접촉하는 이 부분의 레이더가 잡히냐 안 잡히냐 차이다. 그게 이제 이 사회적 민감성에서 너무 다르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여성분은 말을 해서 해결하는 방식이고 자기적 개방성이 높으니까. 그런데 남성분은 개방성이 낮기 때문에 그것도 모르고 또 왜 저렇게 화가 나는지를 모르니까 전전긍긍하는데 또 말도 못해요. 그러니까 그냥 놔두면은 놔두는 것이 최상이다 생각하고 잠수 탈 수가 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 사회적 민감성에서 가장 차이가 있다. 그리고 여성분은 되게 이제 친밀하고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에 이렇게 그 욕구가 많다 그러면 남성분은 욕구가 있을 수도 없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세부적인 그 하위 척도를 봐야 돼요. 하위 척도가 이제 둘 다 높으면은 친밀감에 대한 욕구가 높은데 남성이라도 친밀감 욕구가 높지 않고 거리두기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내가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별로 그렇게 크게 친밀감이라든가 이렇게 뭔가 서로 맞대고 안아주고 이런 부분에 대한 기질적인 욕구 자체를 크게 갖고 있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의 차이를 먼저 조금 검사에서는 이렇게 조금 나타나는데 어떠신가요? 이렇게 해서 물어보는 것이 필요하죠. 그러면 대체적으로 동의한다면 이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제 서로가 이 부분이 서로가 동거하면서 사귀면서 결혼하면서 계속 이제 앞으로 예상할 수 있는 예견된 스트레스 요인이에요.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예상할 수 있으니까 서로 이 부분을 서로가 합의를 하고 이때는 어떻게 하자라는 것들을 서로 규칙을 정하고 서로 안내하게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그 부분을 우리가 상담에서 다루겠다. 이렇게 상담의 지점을 하나 정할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인내력 부분에서 두 분 다 점수가 되게 이제 20대 점으로 낮다는 말은 두 분 다 뭔가를 시작은 하지만 3일 이내 이상이 돼서 끈기 있게 해나가는 것이 둘 다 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너무 목표를 높게 세워버리면 계속 이제 좌절이 되니까 하루 목표, 하루 1시간 목표 이렇게 하면 잘하면 서로가 아, 참 잘했다 이렇게 이제 지지해주는 짧은 단기 목표를 하는 것이 서로를 독려하는 굉장히 방법이다. 안 그러면은 이게 이제 비난의 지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분 다 이제 이 자율성과 연대감의 점수가 둘 다 아주 낮아요. 똑같아요, 거의. 특히 연대감의 영역에서 5점 이하로 나와 있다. 특히 이제 여성의 경우에는 기질적으로는 이게 높은데 지금 이 연대감의 영역에서 점수가 낮다라는 말은 성격이 발달되어야 되는 그런 지점에서 어느 지점에 좀 머물러 있는 것 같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점에서 계속 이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공감받기를 원하고 누군가 나를 수용해 주기를 원하고 이런 것들이 좀 욕구가 클 수 있어요. 이게 발달이 그 지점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발달이 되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서로가 계속 뭔가를 요구하고 어린애 같은 행동을 서로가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서로가 사귈 때 나타날 때 서로 어떻게 조율할 것인지에 대한 것들이 상담에서 좀 다루어지면은 좋겠습니다 하고, TCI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이제 그 커플에 대한 상담을 한다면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CI를 하기 전에 이제 MMPI로 좀 먼저 타당도 척도를 먼저 확인해 보는 게 가장 좋고, SCT를 좀 더 해본다면 SCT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보완적으로 하면 훨씬 더 풍부한 자료를 가지고 내담자에 대한 이런 상담의 방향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아집니다.